부모의 알 권리를 충족시켜준다는 측면에서 뭐를 일러줘야 될지는 많이 항목별로는 이제 앞으로 기어 나오는데, 이제 선정이 됐으니까 그 항목에 설명을 할 텐데, 부모들한테 전달하는 방법이 지금 뭐가 있으시다고 보세요? 대개들 하고 있는 거. 제일 큰 거 통신문. 통신문. 이게 아주 이건 보편적인 거예요. 통신문. 이 통신문에 대한 것은 여러분들도 그런 책자가 있는지 모르겠는데 86년, 87, 88년 이때 통신문 모음집이라는 책자를 전국에 8,000권을 내가 나눠준 적이 있습니다. 혹시 그런 거 가지고 계신 분 계세요? 이 세대 차이가 많이 나네요. 제가 이런 도장 운영하고 직결되는 8종류 48,000권을 자비로 만들어서 나눠드렸습니다. 통신문 모음집에는 이미 86년, 87년, 88년 이때 지금 모양 워드 작업을 할 수 있는 입장도 아니고 이때 통신문은 전부 어떻게 갔느냐? 일반 도장에서는 손으로 써서 복사해야 될 시절입니다. 그보다 조금 더 올라가면 84년도에는 어떻게 했느냐? 이제 내 경우를 얘기합니다. 부모들한테 뭔가를 지금 전달을 좀 하긴 해야 되겠어요. 이걸 어떻게 했느냐? 철필이라고 아시죠? 파라핀 종이에다가 이게 무슨 얘기냐면 옛날에 그 등사 잉크 하시는 방법 아시죠? 그걸 할 때는 그 이후에는 타이프라이터로 파라핀 종이를 넣고 거기다 땅땅땅땅 쳐가지고 넣으면 밀면 되는데 그 타이프라이터 바로 직전에는 철필이라 그래가지고 밑에다가 똑똑똑 그 동판에다 놓고 써요. 글씨체 좋게 그래가지고 그걸 갖다 주고 하는데 그건 많이 밀어봤자 한 번 해가지고 제대로 뽑아내려면은 약간 그 누런 종이에 60장, 50에서 6장 정도나 번져가지고 못 써요. 근데 그때 이미 지금 얘기하는 180개의 통신문을 모아서 유형별로 86년, 87, 88년대 일선도장에 도장 운영 형태에서 부모한테 알 권리 충족, 그때는 알 권리란 말을 안 썼어요. 뭔가 전달할 수 있는 방법은 이러한 체계화된 양식에 의한 이런 그 전달을 하십시오 해가지고 나눠드려요. 근데 문제는 <laughs> 이제 여기서 잘 들으십시오. 지금 통신문 여러분들 열심히 나눠가지고 화려하게 워드 작업으로 진짜 알록달록 많이 해서 보내는데 거의 안 읽고 쓰레기통에 간다라는 거예요. 이거 생각해 보셨어요?
주면은 다 갈 것 같으시죠? 안 가요. 난 여기서 제 얘기에 이제 약간 조금 이상한 투가 섞일 수도 모르는데, 뭐 요새는 이제 키즈가 없으니까 키즈 하시는 분들 있을 텐데, 키즈나 이런 데서 한참 그 96년, 97, 98에서 전성기로 키즈가 다 돌아갈 때 유인물로 해가지고 엄청 해가지고 다달이 보내주고 그거 보내는 것은 참 뭐 도장 운영에 최고인 양 얘기를 했는데, 나 그때 그거 보낸 분들 부모들이 얼마큼 호응했는지 보고 거기에 했는지. 첫째, 방법론 쪽에서 그거 효용성이 없다는 얘기 먼저 드리고, 다음에 두 번째, 내용들이 전부 다 죄송합니다, 이거 여자분들 치마꼬리 시작해갖고 이 닦아주는 거예요. 우리 야, 표현이 좀 거칠어서 죄송합니다. 학부형들한테 진짜 통신문의 기능으로서 예를 들면 합숙훈련을 한다. 합숙훈련을 왜 하는지, 그리고 여기에 타당성을 해서 선택은 부모들이 해야 되는데, 목적 이거 타당성은 집어치우고 이쪽에 보내만 달라라고 그거부터 했어요. 그거부터. 통신문 내용들을 보면은 이 얘기를 내가 이제 꼬집는 건데 실제 그리 아니할 수도 있는데 무슨 얘기냐? 통신문에서 기능을 한 게 아니라 어떻게든 그 부모들한테 국어라는 형태로 갖고 고로 그 잔재로 지금 이제 왕창 깔려버렸어요. 통신문? 그렇다고 내가 만든 통신문이 좋다는 게 아니라 통신문들 지금 돌아다니는 거 그냥 갖다가 뭐 옛날에는 뭐 모아서 계절 인사 꼭 돌아다니는데 어느 날 갑자기 그걸 안 쓰고 이제 해가지고 그런 것을 많이 제거를 했는데, 면밀히 오늘 이 시간 이후에 가셔가지고 어디든 간에 가지고 있는 통신문을 가만히 놓고 봤을 때 내가 전달하고자 하는 뜻도 들어있지만 부모들한테 강요 내지는 구구절절이 빌었다라는 것이 아마 다 들어있을 거예요. 그래서 통신문 널려있는 그 많은 통신문들을 바꾸셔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다시 이제 그 얘기는 접고, 통신문 형태의 부모의 알 권리 중에서 이걸로 가는데, 이제 답은 여기까지 나왔으니까 부모의 알 권리를 다른 방법 어떻게 알리고 계십니까? 또 요새 이제 흔하게 최근까지도 지금 한 2, 3년 사이에는 각자 그인 홈페이지 다 쏙 들어가 버렸어요. 안 하죠? 업무 전산에 했냐라고 물으면은 그렇다고 난 지금 컴퓨터 쓰는 걸 강조하려는 건 아닙니다. 예, 우리 합니다라고 얘기를 해요. 어떻게 하셨습니까? 이랬더니만 통신문 깔끔하게 만들어서 보내고 우리 개인 홈페이지 있습니다라고 얘기해요. 개인 홈페이지에서 알 권리 충족 차원에서 거기다가 뭐 교육 파일도 띄워놓고 한다고 한번 들어와서 봤으면은요, 한 번은 왔었을 거예요. 근데 안 온 사람도 많지만 이때 한 번은 온다 치고 그 다음에 거기서 뭔가를 얻으려고 들어가는 것은 진짜 손에 장을 지지는데 100명 인원 중에서 그러니까 많이 해서 10% 주겠습니다. 10%. 전혀 무용지물이라는 겁니다. 그리고 관리를 안 하고 계시잖아요. 첫째는. 관리가 안 되니까. 자료 업데이트? 할 게 뭐 있어요? 왜 시할 데 없는 애들 들어와서 시시껄껄한 소리, 나 왔다 갔어요. 뭐 어쩌고저쩌고 이런 얘기죠. 아니라는 거죠. 결국은 알 권리 측면에서 홈페이지는 보통이 안 된다는 얘기. 아, 잘 운영하는 데도 있어요. 근데 제가 여기서 하는 얘기는 항상 100을 기준으로 한 7, 80% 아니 되는 얘기를 하는 거니까 이해하고 잘하는 데도 있긴 있어요. 그러면 여기서 지금 알 권리 어떻게 해야 될 것이냐. 통신문을 통하는 거 맞아요. 근데 이거 통신문으로 가는 것도 매일 종이에 뭐 여러 장씩 들고 읽고 어떻게 갈 거냐는 얘기죠. 그럼 우리가 여기서 고개를 까우뚱해야 될 시점이 왔는데, 지금 이 사회가 정보화 사회라고 얘기를 해요. 정보화 사회는 뭐예요, 지금? 이 정보가 매치되는 게 뭐예요? 인터넷 맞아요. 그거보다 더 중요한 게 있어요. 매일 여러분들 수천 통씩 받는 것. 이거에 대해서 에이씨, 우리 도장에는 이메일 가진 사람이 없어라 했는데 그건 조금 이따 얘기했습니다. 지금은 아니더라도 향후 태권도가 정점으로 계속 죽어는 가지만 도장에서 뭔가를 부모한테 알 권리 측면에서 넘겨줄 때 방법은 이제 이메일뿐이 없어요. 이메일. 이메일. 근데 지금 여러분들도 야, 첫째는 이렇게 반론을 피실 거예요. 이메일 안 열어보는 사람이 태반이야. 거의 인정합니다. 이제 거기에 대한 방법은 좀 이따 얘기하고. 또 선뜻 내가 지금 100명이 있는데 통신문 원판에다가 이름 바꿔서 보내는 거나 100명? 더군다나 뭐 요새 메일 주소 쫙쫙 써가지고 긁어다 넣고 뭐 옆에다 넣고 되게 귀찮아요. 오히려 종이 그냥 하나 놓고 복사기 칙칙칙 해가지고 나눠주면 그 얼마나 편해. 이메일로 보내면 얼마나 귀찮은데, 더군다나 머리 지나는데 이놈의 이메일. 우리 여기서 보편적으로 우리는 이메일을 쓴다라고 얘기하고 모든 의사소통이 여기에 된다고 그러는데 솔직한 얘기로 이 이메일에 지나는 분들도 많을 거예요. 단순히 이메일이 그냥 뭐 보내고 이러는 게 아니라 이것을 하고 다양한 이런 정보들을 주기 위해서는 포토샵 이런 프로그램도 조금 다뤄야 되고 사진 편집도 해야 되고 요새는 동영상도 만져봐야 되고 이 지나요. 이 대체 저놈이 뭐 무슨 개 같은 소리를 하래 지금 하게 된다니까요. 근데 살들 다 빼고 알 권리를 충족하는 방법은 이거 외에는 없어요. 동영상을 편집을 해서 주든 사진을 하나 찍어서 거기다가 생일 축하 카드를 하나 보내든 이제는 페이퍼 시대는 갔다라는 거예요. 결국 이것을 앞을 보고 가자는 얘기고 이제 요 얘기는 요걸로 적겠습니다. 그러면 여기서 이제 하는 얘기가 에이, 우리 학부형들 안 열어봐.
실제 안 열어보는 거 맞아요. 근데 거꾸로 여기서 여러분들이 학부형이 됐고 내가 이제 운영권자입니다. 어느 날 갑자기, 그리고 이거는 내가 그냥 지어낸 얘기가 아니라 여러 도장에서 이 방법으로 해가지고 그렇게 정착을 시켰고, 나 역시 우리 도장에서도 청호 계열에서도 끄떡도 안 해가지고 이 방법으로 이미 평정을 했던 얘기를 지금 드리는 겁니다. 통신문 건화하게 사이트에 들어가 보면은 그게 있어요. 근데 이거는 이 화면하고는 좀 틀리니까요. 이거는 하나 좀 보고 갑시다. 이 얘기하다 보면 흐름을 잊어버리는데, 근데 이건 꼭 또 설명을 해드려야 될 것 같아서. 아, 여기 있었네. 예. 화면에 뭐 몇 개 좀 있죠? 근데 이게 뭔가 한번 먹어보자. 네? 대충. 이메일에 대해서 아유 부모들이 끄떡도 안 해요라는 얘기를 하려고 내가 이걸 들고 왔습니다. 만약에 이런 상황이라면 여러분들 입장에서는 어떻게 할 거예요? 이 이메일을 정착하는데 이 프로그램 쪽으로, 이거는 그 컴퓨터 프로그램을 얘기하는 게 아니라 분명히 얘기했습니다. 하지만 맞물려 있기 때문에 갑니다. 저희는 어차피 도장업무 전산화가 돼 있으니까 이걸 정착하는데 3년 전에, 지금 2007년, 2008년이니까 2007, 4년, 2003년도, 2004년도에 이미 이메일을 하는데 지금보다는 보편화 안 돼 있었어요. 아니, 이런 통신문 쫙 해가지고 부모한테 줬는데 맨 처음에는 심사 때 이제 건하게 두들기고 잘 될 거라고 믿고 했는데, 가져라니까 한 120명 되는 애들 중에서 30%도 안 갖다 내요. 이거 확보하는데 한 달 걸렸어요. 근데 한 달 동안 맨 처음에 다 거두니까 한 60명 정도, 70명 정도는 갖다 내더라고요. 진짜 안 내요. 40명 정도는. 그거 어떻게 안 낸다는데. 그냥 놔뒀어요. 그러고 나서 시행을 한다고 공개를 했으니까 죽이 되든 밥이 되든 해야 될 거 아니에요. 종이로도 심사 결과 통보서 보내지만 이메일로 보낸다고 했으니까 갖다가 보냈어요. 그러면서 어떻게 보냈느냐? 줄줄이 각 개인에 대한 얘기를, 그러니까 지금 만약에 여러분들이 나눠서 종이 형태로 심사 결과 통지서를 보낸다라고 가정을 했을 때 100장 같은 내용으로 놓고 누구누구 군이 이름 바꾸고 몇 급에서 몇 급으로 빵꾸 난 거에 써서 딱 추려가지고 그렇게 줬을 거야. 안 그래요? 근데 일단은 그런 자료는 그렇게 추리든 어떻든 이메일로 보내든 그렇게 보내든 보내놓고 SMS로 통보를 했어요. 제 몇 회 승급심사 결과를 지난번에 고지해드린 대로 메일 발송을 했습니다. 참고하십시오. 이거까지 갖고 있는 거예요. 또 다른 거, 뭐뭐에 관한 수영장, 수영 강습에 대한 안내문 메일로 발송했습니다. 참고하십시오. 무슨 결과가 날 거라고 보세요? 아니, 갖다 내지 말래도 갖다 내. 통과. 됐습니까? 여기서 더 설명이 필요합니까? 아, 이게 중요한 얘기예요. 그냥 가만히 있으면 상호하면 돼. 자, 여기서 이제 반론을 펴셔도 됩니다. 한 단원을 넘어갈 테니까 이제. 신상명세서 부분에서 가장 중요한 거, 이메일 주소는 무슨 일이 있어도 확보하고 맨 처음에 상담할 때 부모가 제가 컴퓨터를 못 써서요. 그럼 쓰게 일러주겠다라고 얘기를 하고, 속된 말로 요새 40대 넘어가는 50대 정도 되는 아주 여자분들 있잖아요. 이메일 다 갖고 있어요. 채팅하느냐고. 됐습니까? 진짜예요. 당신이 쓰는 이메일 다시 감춰두고 보편적인 이메일 따로 갖고 있다니까요. 아, 나도 그래요. 나도 그래. 그리고 이런 얘기를 할 수 있는 거는 내가 경험을 하니까 하는 얘기예요. 또 여기서 또 아닌 분들이 있어요. 솔직한 얘기로. 이메일 주소 다 갖고 있습니다. 지금 이 부분에 대해서 다른 반론이거나 아니면 좀 더 보충 설명이 필요하시면 말씀하세요. 판가름 났습니다, 이거. 그리고 앞으로 이렇게 몰고 가야 됩니다. 그렇다고 종이를 안 보내지 말라는 게 아니라 종이를 보내주고 서서히 바꾸면서 이제 그렇게 되면 이제 이런 것을 하기 위한 아까 얘기했잖아요. 그러면 이제 다시 여기서 조금만 더 언급을 하겠습니다. 그전에는 그 유치부 교육을 해보신 분들이 뭐 사진을 찍어서 뭐를 하고 뭐 한다고 그랬는데 요새 우리 자양동에서는 이런 일이 조금 벌어졌습니다. 제가 그냥 화가 나가지고 아도브 동영상 편집하는 것을 진짜 힘들대요. 정확히 열흘 동안 눈 진짜 빠지라고 해가지고 간신히 자르고 붙이고 타이틀 넣는 것까지 했는데 그것을 일반적인 동영상 편집기를 가지고 하면 되게 쉬운데 아이씨 처음서부터 프리미어 저기 있죠. 프리미어 6.5 프로 7.0 이런 전문 편집기 우리 방송에서 쓰는 그 프로그램이 있어요. 이왕 하는 거면 그걸로 해보겠다 해가지고 열흘을 고생을 했습니다. 근데 되게 여러분들이 그거 하려면 다 팽개치고 안 해요. 근데 유리드 같은 아주 진짜 편집 똑같은 효과를 내면서 머리는 쥐는 나요. 근데 마음만 먹으면은 하루나 이틀이면은 편집 요새 말로 기깔나게 할 수 있는 프로그램이 좀 있습니다. 그럼 그거 가지고 사진 찍어요. 일개 개인당 동영상의 길이가 5분 넘어가면 안 봐요. 5분 넘어가면 안 봐요. 너 다른 데서 그런 거 올려놓고 보면은 도장 내에 홍보라 그래가지고 30분, 40분짜리 걸어놓은 거 갖다 찍어놨는데, 아이, 몇 번 눌러보다 그냥 끊고 나가. 그럼 여기서 그것도 이제 적고 무슨 얘기인지. 원래 이 얘기를 하려는 건 아닌데 이메일 중에, 이메일을 활용하는 것 중에서 사진이든 어떻든 간에 찍어서 보내는 거예요. 그거 편집하는데 요새 하드 용량이 많아가지고 다 하고 하드까지 거 요새 800기가까지 나왔는데 조금 있으면 테라기가 나와서 판국인데 그거 한 20, 18만원 정도인데 그 정도는 투자해가지고 편집 어렵지 않아요. 뛰어들어 보십시오. 이게 먹고 사는 일인데 머리 치나? 아, 지나면 먹고 살지 말고 그냥 안 하면 되는 거예요. 제가 무리한 걸 요구하는지도 모르는데 아니, 해보십시오. 진짜 기깔나요. 동영상 애들 품새하는 거 하나 줘놓으면은요, 하드에 받아놓고 생각날 때마다 그거 누르면 길어봤자 1분에서 2분, 길어봤자 3분 플레이 뜨는데, 아, 그리고 주기적으로 하나씩 보내주는데, 말이겠지 100명 편집해서 가라라면은 진짜 이것만 매달리면은 또 2박 3일 꼬박 새서 해도 될까 말까요. 근데 다는 아니잖아요. 그래서 나는, 나가 아니라 우리는 어떻게 얘기를 했느냐. 다는 줄 수 없고 시상제도와 연계해서 다른 상을 주지만 이건 이따 할 부분인데 미리 보따리를 열어봅니다. 동영상 편집을 할 수 있는 거고 심사 볼 때 주게 되는 거에도 1시간 반 동안 전음으로 계속 찍고 있으니까 상 받은 애 우선순위로 끄집어내서 걔 하는 거 잘라서 줘봤자 3분거리걸랑요. 부상으로 그걸 넘겨줬어요. 몰라요. 다른 사람은 어떻게 생각하면 나는 효과를 좀 봤습니다. 뭐 효과를 보든 안 보든 이제 여러분들이 앞으로 각색하십시오. 다시 본론으로 가서 개인관리에서 많은 얘기들이 있습니다. 개인관리에 보면은 여기 항목에 뭐 다들 많이 보아온 항목들이에요. 이거 꼭 확보해야 됩니다. 종이로 쓰는 거든 어떻든 간에 뭐 컴퓨터로 쓰든 안 쓰든 이거 있고 엑셀로 줄줄 갖다 놓고 아니면은 워드에다가 줄줄이 꽃밤으로 쫙 편집해 놓고 그냥 뜩 긁어가지고 10명 단위 20명 단위 갖다 넣고 파일 하나 만들어서 아까 저런 파일은 자료실에 들어오면 공짜 글랑요?
내가 가지고 있었던 128개에 대한 모든 자료들은 페이퍼로 줄 수 있는 한글용과 HTML용을 다 변환을 해서 넣어놨어요. 긁어다가 원판 하나 갖다 놓고 주소 넣으면 그냥 날아가는 거예요. 종이 나눠주는 거와 똑같아요. 요 항목 다음에 핸드폰 번호에 당연히 있는데, 그러면 이제 더 시너지 효과를 내기 위한 것, 이 항목에서 이놈과 이놈이 확보됨으로써 SMS와 메일이 동시에 날려보내는 겁니다. 무슨 얘기냐? SMS는 40자 범주예요. 수시로 보낼 수는 있는데 내용이 다는 안 가잖아요. 메일하고 같이 가는 거예요. 그리고 그걸 맞대 그런 것을 보낼 수 있는 프로그램이 안 되면은 복잡하지만 두 번 일해야 되겠죠. SMS로 한번 쫙 보내보고 그 다음에 메일 한번 보내고, 귀찮다라고 생각하신다라면은 그냥 남들 모양 도장하고 그냥 편안한 채로 그냥 가면 되고, 다음 얘기는 생략하겠습니다. 이 부분에서 그렇게 다른 것들은 다 있는 거니까 그리 갑니다. 그래서 신상명세서 입간원서 쓸 때 이제는 이거에 신경 써서 지금은 아니더라도 지금까지 한 10분 동안 떠든 얘기 중에서 이 부분에 매달리십시오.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